인간관계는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는 세 가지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 대해 알려주세요. 내가 먼저 솔직한 모습, 인간적인 모습, 망가진 모습을 보여주면 상대방도 편안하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내가 먼저 조심스럽게 다가가면 상대방도 눈치를 채고 받아들일 준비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가가세요. 그럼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얻고 싶으면 먼저 호감을 가져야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 관계에 있어서는 항상 좋은 감정을 갖고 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짚신에도 짝이 있듯이 사람마다 맞는 짝이 있기 마련입니다. 싫은 사람과 억지로 친해지려고 애쓰지 마세요. 인간관계가 많다 보면 악연이 생기기 쉽습니다. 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들려 하지 말고 나와 통하는 사람과 친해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호연을 구하고 악연을 피하는 것이 인간관계를 잘하는 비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